바로 예루살렘 공동의회가 열렸죠. 자, 그런데 이런 공동의회에서 논제가 뭐냐? 구원을 어떻게 받는가? 그것을 결정하기 위해서 모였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아니, 율법도 지켜야 된다. 긴 시간 동안 격렬한 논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날카롭게 대립된 상황을 일시에 정리해버린 사람이 나타났어요. 바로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받고서도 감사할 줄 모른다. 이 말에 모든 사람들이 입을 닫고 말았어요. 베드로도 결정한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도 번민하고 고민되었던 문제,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다. 복음을 복으로 감사하지 못하기에 복음을 전할 때도 복으로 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뭔지를 모르는 겁니다. 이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베드로는 사도들과 제자들 싸우는 저들에게 뭘 말했냐면, 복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구나. 나는 복음이 이렇게 감사했다라고 베드로 안에 들어와 있던 그 복음, 베드로의 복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세 가지로. 첫 번째, 복음은 우리를 평등하게 하니 감사라고 합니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평등입니다. 누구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누구나 말할 수 있고 누구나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사람이나 교회 앞에 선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음은요, 그 자체 평등이었어요. 그 어떤 것보다도 결정적으로 평등한 것은 뭐냐면, 출발점은 달라도 도착점은 같다. 믿음의 출발점은 여기저기 전부 다릅니다. 못나기도 하고 잘나기도 하고 부모에게 받기도 하고 내가 받기도 하고, 믿음의 출발점은 다 다른데 도착점은 다 저기로 똑같아요. 그런데 세상은 출발점 다르죠. 금수저, 흙수저, 출발점 다 달라요. 그런데 도착점은 어떻습니까? 더 다릅니다. 도착점은 출발점보다 더 달라요. 그래서 복음이 감사해요. 두 번째 베드로의 복음은 뭐냐? 복음은 우리를 자유하게 하니 감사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구원받는데 어떤 대가도 요구하지 않으셨는데, 근데 교회가 구원이나 믿음이나 성화나 어떤 것에서 대가를 요구한다? 그건 가짜예요. 심지어는 헌신도 봉사도 예배마저도 대가로 요구하는 게 아니야. 자원하는 마음. 자, 세 번째 베드로의 복음. 복음은 우리를 사랑하게 하니 감사라고 합니다. 아마 회의가 끝날 때 그들은 서로를 부둥켜안고 내가 너를 말로 공격해서 미안하다, 서로를 안아주며 용서를 구하며, 그리고 그렇게 출발하는 바나바 바울을 축복하면서 친교의 악수를 나눈 것이 사도 바울에게는 감동이 되었어요. 이후로 사도 바울은요, 이방인 선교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하나가 된 거예요. 사랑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베드로의 말을 듣고 가장 은혜를 받은 사람이 누구냐면요, 오늘 공동의회 의장이에요. 야고보입니다. 야고보. 모든 베드로의 말을 듣고 야고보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 저들이 어디서 출발했건, 저들이 출신이 뭐건, 저들이 무슨 일을 했건, 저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건 하나님께로 돌아왔으면 괴롭게 하지 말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베드로는 8절 9절에서 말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모든 사람이 그 마음을 깨끗이 하신다. 그들이 어떤 마음이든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한다면 내가 네 마음을 깨끗이 해서 내가 받으마, 돌아와줘서 고맙다. 수많은 성도 여러분들 삶이 자리가 어떻든지 간에 오늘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 하나님께로 코로나 위기 가운데 예배 자리로 돌아와 준 사람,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어찌 고마운 동료가 아닐 수 있겠어요? 복음은 우리의 삶과 상관이 없고 아픔을 외면하며 그저 말뿐인 약속이 결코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사막 속에 있는 샘처럼 생각만 해도 넘치는 감사요, 삶의 활력이요, 우리가 살아갈 이유요, 우리 입에서 흘러나올 법한, 흘러나와야 되는 감사의 찬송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주는 천국의 구원, 그리고 이 땅에서 받게 되는 복음의 놀라운 능력, 평등과 자유와 사랑을 통해 여러분의 퍽퍽한 사막 같은 인생에도 복음의 샘이 흘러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